들이 지친 봉두 남발을 끌고 와 양문 찬물 소리와 함께 흘러가고 아득하여라, 정말 아득하여라. 처음도 끝도 찾을 수 없는 미명의 저편은 나의 눈물인가 무덤인가.
등잔불 밝혀도 등뼈 저기 깎고 가는 바람소리, 머리 풀어 온 강진 벌판이 우는 것 같구나.
잘하네. 잘해.
전부 프로죠.
저 이영주 씨는 이 목소리가
베이스도 먹고.
예.
연탄 한 장, 안도현. 또 다른 말도 많고 많지만 삶이란 나 아닌 그 누구에게 기꺼이 연탄 한 장 되는 것. 방구들 선득선득해지는 날부터 이듬해 봄까지 조선팔도 거리에서 제일 아름다운 것은 연탄차가 부릉부릉 힘쓰며 언덕길 오르는 거라네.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다는 것이 연탄은 일단 제 몸에 불이 옮겨 붙었다 하면 하염없이 뜨거워지는 것. 온몸으로 사랑하고 나면 한 덩이 재로 쓸쓸하게 남는 게 두려워. 여태껏 나는 그 누구에게 연탄 한 장이 되지 못하였네. 온몸으로 사랑하고 나면 제 몸으로 쓸쓸하게 생각해줄 연탄 한 장이 되지 못하였네. 삶이란 나를 기꺼이 생각하는 것. 생각하면 삶이란 나를 산산이 으깨는 것. 눈 내려 세상이 미끄러운 어느 이른 아침에 나 아닌 그 누가 마음 놓고 걸어갈 그 길을 만들 줄도 몰랐었네.
나는.